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다른 복음은 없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복음입니다. 육 절 말씀이죠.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시니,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하지만 갈라디아 지역에는 다른 복음이 상륙하였습니다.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섞어진 교리였습니다. 어떤 신자들은 흔들렸습니다. 육 절 말씀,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다른 복음에 대해서 경계해야 합니다. 다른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첨가하거나 혼합하는 교리들입니다. 학문과 철학을 첨가하기도 합니다. 자연 종교와 인간 종교를 혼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른 복음은 있지 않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 내신 유일한 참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다른 복음은 교란과 변질을 가져올 뿐입니다. 칠 절 말씀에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다른 복음은 저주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팔 절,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구 절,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님의 귀한 여러분, 다른 복음에 주의하십시오. 인간의 현란한 설교력에도 경계하십시오. 오직 참 복음, 하나님이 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그를 의지하며 그를 따르는 신앙으로 나아가십시오. 할렐루야. 참 복음의 사람은 인간 비율을 맞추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좋게 합니다. 십 절 말씀이죠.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참 복음의 사람은 사람에게서 기쁨을 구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삽니다. 십 절 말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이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충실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